이런 동화가 있습니다. 땅에 욕심이 많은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노인에게 그 땅 주인인 임금이 그에게 다가가 제안을 합니다. 말을 타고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달려서 출발 지점으로 돌아오면은 그 땅을 다 당신에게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말에 욕심이 생긴 이 노인은 새벽녘부터 해질 때까지 쉬지 않고 달리고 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넓은 땅들을 다 돌았습니다. 그런데 다 돌고 도착하자마자 그가 지쳐서 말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임금이 이 노인의 묘비에 이러한 글을 써서 그 나라 사람들에게 읽게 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무덤 속에 있는 사람은 이 나라의 반이나 되는 땅을 차지했다. 그러나 지금 그의 소유는 한 평밖에 되지 않는다. 우리 잠언 삼십 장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아멘. 이 거머리에게 두 딸이 있다. 어떤 말이겠습니까? 거머리는요, 우리 보신 분도 알겠지만 몸 끝에 양 끝에 있는 빨판이 있습니다. 그 빨판을 가리켜 두 딸이라 하는데, 그 거머리는 두 개의 빨판으로 동물의 몸에 착 달라붙여서 계속해서 피를 빨아먹습니다. 그런데 이 거머리는 아무리 빨아먹어도 그 피에 대해서 족한 줄 모르기 때문에 본절에서 이 거머리는 끝없이 욕심을 부리는 그러한 탐욕자의 표현으로 상징됩니다. 족한 줄을 알지 못하고 채우고 채워도 만족스럽지 못한 것, 이러한 인간의 탐심과 욕망에 대해서 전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 이 본문에 보시면 탐욕의 결과가 어떠한 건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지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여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예, 싸움의 원인에 대해서 정욕과 욕심이라고 말합니다.
뉴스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설 명절에 특별히 가족 간의 일일이 사건, 특별히 가정 폭행과 심지어는 형제 또 부모 간의 살인 사건이 많이 일어납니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부모지간에도 형제지간에도 가족끼리 모여서 덕담을 나누고 감사하고 격려해야 되는데 조금 더 가진 것 때문에, 조금 없는 것 때문에, 또 또한 욕심과 탐심 때문에 그러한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 절과 삼 절에 나오는 이 정욕은요, 이 원어적 표현이 감각적인 기쁨입니다. 이 절에 나오는 이 욕심은 금지된 것을 탐내다, 그러한 뜻을 나타냅니다. 즉 탐욕이 싸움과 다툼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탐욕이 시기와 살인을 불러일으킵니다. 탐욕이 있기 때문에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행복을 얻기 위해 생긴 이 탐욕이 오히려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 인간을, 탐욕스러운 인간을 간음하는 여인으로 비유했습니다. 사 절을 읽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결국 이 탐욕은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고 맙니다. 탐욕은 인간의 결국 파멸로 이끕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는 절망적으로 말하다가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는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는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 말씀은 좀 해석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아내 된 성도들은 이 남편 된 하나님을 떠나 세상과 벗하였지만 남편 된 하나님은 이 아내 된 성도들을 사모하여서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정도가 과히 파격적인 것입니다. 성령님조차 조차 질투하실 그러한 정도로 사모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질투에까지 이르는 겁니다.
우리 스가랴 팔 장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아멘. 예. 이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체면도 버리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탐욕으로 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심지어 간음한 여인과 같이 세상의 마음을 빼앗겼다. 하지만 그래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결코 포기할 수 없다. 시기하고 질투까지 하면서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말씀합니다. 더욱 더 큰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더욱 더 큰 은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더욱더 큰 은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의 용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그 자녀된 백성 간의 그 교제를 회복하시겠다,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를 누가 누리느냐? 바로 겸손한 자가, 겸손한 사람이 이 더욱 큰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왜 겸손한 사람이 은혜를 받을까? 지금까지 말씀의 흐름을 보시면 인간이 파괴되는 원인이 탐심 때문이라는 겁니다. 탐심은 만족할 줄 모르는 그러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만족을 모르면 점점 더 마음이 높아지고 높아집니다. 마음이 높아지면 결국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탐심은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모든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게 됩니다. 결국에 이 탐심으로 그 사람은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탐심은 교만이라는 그러한 엄청난 결과를 낳게 됩니다. 반대로 이 탐심이 사라지면 주어진 작은 것에 만족합니다. 조그만 것에 만족하는 자는 겸손해집니다. 탐심이 사라질 때에 그때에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보잘것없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벌거벗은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탐심이 사라지면 겸손해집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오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겸손으로 더욱 큰 은혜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더욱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약속하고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더욱이라는 이 말은 비교급입니다. 이 말은 세상에서 받고 누리는 그러한 은혜보다 더 좋은 은혜가 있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세상은 재물이나 명예나 건강 같은 그러한 것을 큰 은혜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것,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소유하면 땅의 모든 것을 소유한 것입니다. 내가 필요한 모든 것 주님이 알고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보다 더 복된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이보다 더 귀한 인생도 없습니다. 은혜는 내가 어떤 것을 하지 않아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은혜는 내가 기대하지 않은 상황에서 기대하지 못했는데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인 것입니다. 어떤 이는 열심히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얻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열심히 노력해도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가 임하는 사람은 앞으로 나아갈 때도 뒤에서 순풍이 불어오는 사람입니다. 은혜가 임하는 사람은 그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필요한 것을 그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은혜가 임하면 원하지 않는데 가만히 있는데 일이 순조롭게 척척 진행됩니다. 바로 이 은혜가 누구에게 임하는가? 겸손한 사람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겸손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겸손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겸손한 사람은 첫째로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예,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이 복종하라는 말의 의미는 종속되다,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께 머리를 숙이고 조아리고 하나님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머리를 굽히지 않습니다.
숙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례하게 자신의 머리를 들고 앞서 나갑니다. 그런데 왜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하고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마귀를 쫓아내어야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든지 마귀를 따르든지 따르게 됩니다. 절대 중간은 없습니다. 나는 마귀를 따르지 않아. 그러고도 하나님도 믿지 않아 라고 말하는 그 사람은 마귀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마귀가 떠나게 되면 하나님께 복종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무덤 사이에 살면서 마치 울부짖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에 이렇게 고랑에 묶어 놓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서운 힘을 발휘하여서 모든 쇠사슬과 고랑을 다 끊어버립니다. 그 사람 속에는 군대 귀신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를 보시고 더러운 귀신아 나오라 이렇게 하자 귀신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저 돼지에게 들어가기를 요청합니다. 예수님은 이를 허락합니다. 군대 귀신이 돼지에게 들어가자 돼지 이천 마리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 후에 그 거라사에 귀신 들렸던 사람의 정신이 온전하여서 그가 옷을 바르게 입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마귀에게 나가자 그가 온순해, 온순해지고 복종적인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악한 영이 떠나가면 순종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순종의 사람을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둘째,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말씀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이 말씀과 다음에 손을 깨끗이 하라고 기록합니다. 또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고 기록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은 성결해져야 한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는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습니다. 그때 스랍들이, 천사들이 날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노래했습니다. 이때 이사야가 말합니다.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술이 부정한 백성인데 여호와를 배웠도다. 나는 죽게 되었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천사 중 하나가 부젓가락 제단에 숯불을 불에 집어다가 그의 입술에 갖다 댑니다. 그리고 내 악이 제하여졌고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말합니다. 그러자 이사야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유명한 말을 고백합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로 이 숯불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성결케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성결해지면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면 머리를 조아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면 우리는 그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수록 내 안에 있는 부족함과 초라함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예배의 자리를 사모해야겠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가까이 나아갈 때 가급적이면 앞자리에 나오시고 또 예배의 자리에 함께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됩니다. 나만의 기도의 골방으로 나아가는 것, 그 자가 성경은 겸손한 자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겸손한 사람은 애통하는 사람입니다. 말씀 구절을 읽겠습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아멘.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라고 말합니다. 이는 각기 다른 세 가지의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애통하고 슬퍼하고 울면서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를 촉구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죄를 지을 때 이렇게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복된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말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애통하게 되면 임하는 복이 바로 위로의 복입니다. 성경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선지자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는 너의 집을 위하여 유언하라. 너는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 말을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가 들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히스기야는 통곡하면서 기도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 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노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심과 전심으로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의 말을 듣자말자 그가 얼굴을 벽을 향하여서 심히 통곡합니다. 히스기야가 통곡하자 그 응답이 바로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십오 년을 더 살도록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애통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겸손하지 않는 교만한 사람은 절대 울지 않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그 마음이 강팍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눈물을 흘립니다. 겸손한 사람의 마음은 마음이 촉촉합니다. 눈에 눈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눈에 촉촉히 젖은 그러한 인생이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밥을 하다가도 문득 주님의 은혜가 생각날 때에 우리의 눈이 촉촉히 젖을 수 있어야 합니다. 떨어지는 그러한 낙엽을 보고도 하나님의 위로를 느낄 때 우리의 눈이 촉촉히 젖어야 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그 소망을 보고 우리가 감사하며 우리의 눈이 촉촉히 젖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 보시면 주 앞에서 낮추라고 말합니다. 낮아져야 은혜가 임합니다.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이 은혜는 낮은 곳으로 임하기 때문입니다. 낮추는 것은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가정과 목장과 학교와 직장, 어떠한 공동체, 또 교회 공동체에서 나의 목소리를 낮추어, 낮춰야겠습니다. 나의 눈높이를 낮추어야겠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그러한 기대치를 낮추어야겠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우리는 기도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추면 낮아지는 것으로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낮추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십니다. 이는 우리가 겸손해지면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는 것과 질적으로 다른 놀라운 변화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셔서 이 땅에 가장 낮게 보내셨습니다. 가장 낮은 십자가까지 내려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가장 높이 세우셨습니다. 만물의 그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러한 이름으로 높여주셨습니다. 겸손하면 가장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겸손은 은혜를 받는 통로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한 복이 있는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또 하나님의 그 애통을 우리가 겸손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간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고백합시다. 겸손하여 더 큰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라고 고백합시다. 겸손하여서 더 큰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미래로 가족 모든 분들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겸손하여서 더욱 큰 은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드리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나의 가장 낮은